여야가 오늘도 철도 파업과 국정원 개혁안을 놓고 공방을 벌였습니다. 내일이 올해 마지막 본회의 기일입니다. 예산안 처리나 제대로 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. 취재기자 연결합니다. 정동현 기자.
네, 국회입니다.
네, 민주당과 새누리당 오늘 양측이 나란히 기자회견을 가졌다고 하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오전 민주당 김한길 대표가 당 대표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국정원 개혁안에 대한 민주당의 마지노선을 제시했습니다. 국정원의 정보관, 즉 IO가 국회나 언론사 등에 대한 출입을 못하도록 법제화해야 한다는 겁니다. 김 대표는 그러면서 특히 여야 간사 간에 잠정적으로 의견 접근을 이룬 안은 수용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.
사자 협약에서 국가정보원 직원의 정보기관 출입을 통한 부당한 정보활동의 통제 및 정당과 민간에 대한 부당한 정보 수집 행위를 할 수 없다는 조항이 국정원법 개정안에서 빠져있는 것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.
다만 김한길 대표는 철도 파업에 대해선 한마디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. 새누리당은 오후에 역시 기자회견을 열어 김 대표의 주장에 대해 정면 반박했습니다. 윤상현 원내 수석 부대표는 김한길 대표의 주장에 대해 양당 원내 지도부가 합의한 사항을 야당 대표가 수용할 수 없다고 걷어차는 건 괴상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.
국회에서 계속해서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하던 이것은 딴지 걸.
양당 간사 간의 협의를 다 마치고 조문하다 또 끝냈습니다. 그리고 또 다시 김한길 대표께서 법조문항을 또 다시 외연광을 내달라는 과반복을 하고 나왔습니다.
윤 부대표는 또 박근혜 대통령을 비난하는 기회로 삼는 민주당의 상투적인 여론선동에 대해서는 유감을 표명하지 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.
원래 국회 여러 발의가 예전.
지금까지 국회에서 채널A 뉴스 정동현입니다.